연소는 일단 타는 거죠. 탈연자, 탈소자를 씁니다. 가연물이 공기 중에서 산소 또는 산화제와 반응하여 열과 빛을 내는, 열과 빛을 발생하고 산화현상으로서 빛과 열을 수반하는, 빛과 열, 반드시 빛과 열을 수반하고 어떠한 칼로리를 생성해내는 거죠. 그런 급격한 산화 반응이라고 하겠습니다. 급격한 산화 반응. 자, 급격하지 않은 산화 반응은 연소가 아니에요. 자, 녹슬거나 이런 것들 산화 반응이긴 하지만 급격하지 않기 때문에 자, 에너지를 방출하지 않습니다. 자, 이 급격한 산화 반응을 하나 예를 한번 들어보면 우리 흔히 볼 수 있는 프로판 씨 쓰리 에이치 에잇, 이것이 산소를 만나다는 얘기죠. 산소를 만나면 씨오투가 되고 에이치 투 물이 됩니다. 이렇게 되는데 개수를 한번 맞춰보면 C가 세 개니까 얘도 C 세 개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수소가 여덟 개니까 여기 에이치 투가 있으니까 여기에 사를 해주면 수소가 여덟 개가 되겠죠. 그럼 여기 이, 삼은 육, 산소가 여섯 개 되고 산소가 네 개 돼요. 둘 합치면 산소는 열 개가 되네요. 여기 산소 열 개니까 이렇게 개수가 맞게 됩니다. 여기에서 원래 이 프로판은 산소를 가지고 있지 않죠. 지금 여기에서 산소를 만난 거예요. 산소를 만나가지고 그것이 이 탄소가 산소를 만나서 씨오투가 되고 산소를 만난 거고, 이 수소가 산소를 만나서 에이치 투 오가 되는 이런 산소와 결합하는 반응, 이거를 산화 반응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여기에서는 빛과 열을 수반하고 에너지를 방출하게 되겠죠. 연소의 삼 요소를 한번 볼까요? 연소의 삼 요소. 연소가 되려면 세 가지 요소가 다 충족이 돼야 됩니다. 이 중 한 개라도 충족되지 않으면 연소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소화를 하다 보면 이 연소의 삼 요소 중 하나를 잘라내죠. 자, 그렇게 해서 소화를 하는 겁니다. 자, 연소의 삼 요소 가, 산, 점이 있습니다. 가산점, 가연물, 산소, 점화원. 가연물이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목재도 가연물이 될 수 있는 거고, 기름도 가연물이 될 수 있는 거고, 뭐 금속 화재에 금속도 가연물이 될 수 있는 거고, 그런 것들이 가연물이 되고요. 산소는 대기 중에 이십일 퍼센트가 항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통풍만 되면 언제든지 조건을 만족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점화원은 뭐 고온 표면이나 뭐 나화, 불, 불꽃, 이런 스파크 이런 것들이 점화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 연소의 삼 요소만 충족이 되면 일단 연소는 돼요. 연소는 되는데 이제 훈소 형태의 연소, 일단 타기는 타요. 타기는 타지만 불꽃이 없는 연소가 여기에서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불꽃이 있는, 아주 활활 타는 불꽃이 있는 연소를 발전하려면 여기에 무엇이 있냐면 순조로운 연쇄 반응까지 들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어떠한 가연물이 열에 의해서, 점화원에 의해서 분해가 되죠. 그럼 분해가스들이 나오고 그 분해되는 상태에서 이런 수소 라디칼이나 뭐 수산기 라디칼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이런 것들이 계속 사라졌다 소멸했다 해가면서 연쇄 반응을 하는 겁니다. 연쇄 반응을 해서 그것이 불꽃으로 계속 이어져 나가는 게 순조로운 연쇄 반응입니다. 불꽃 연쇄에는 반드시 순조로운 연쇄 반응이 있다라는 얘기예요.